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해변의 벨로나 장비 세팅 가이드 영상입니다. 자, 해변의 벨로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년 영상을 준비를 해드렸는데 이번에도 2021년 지금 현재 기준에 맞게끔 세팅하는 방법을 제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해로나 같은 경우에는 정말 엄청 많은 세팅을 할 수 있는 약간 메타몬 같은 그런 영웅이에요. 그래서 저 사람은 뭐 흡혈 세트를 쓰는데, 뭐 저 사람은 속도 세트를 쓰는데, 공 세트를 쓰는데 다 정답이 될 수 있는 세팅입니다. 어느 정도 기본 틀만 잡아놓고 자기 스타일에 맞게끔 혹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장비에 맞게끔 세팅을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자, 아무튼 제가 해드린 지금 하고 있는 세팅을 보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초보자분들도 어떤 세팅을 해야 되는지 이제 그런 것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걸 보고 따라하라는 게 아닙니다. 그냥 참고예요, 참고. 흡색 같은 경우에 이제 면역은 필수로 착용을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흡혈 4개를 껴주시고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주시는데, 자, 여기서 이제 세팅을 할 때 갈리는 부분이 있어요. 어떤 부분이 있냐면, 내가 음료수를 쓸 거냐, 음료수를 쓸 거냐, 음료수를 안 쓸 거냐. 음료수를 안 쓰는데 이렇게 공격력을 높게 줄 필요는 없거든요, 만약에. 그래서 음료수의 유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팅을 결정하기 전에. 왜냐면 음료수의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공격력을 올려서 세팅을 하는데, 내 음료수도 안 끼고 공격력을 올리면은 그럴 바에 치피를 올리는 게 훨씬 더 데미지적인 부분에서 기여를 더 많이 할 수 있겠죠. 그럼 장비 세팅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거를 많이 써야 되냐면, 일단 뭐 가장 기본적으로 흡혈을 많이 추천을 드리겠죠. 일단 PVP 세팅을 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흡혈을 많이 쓰시겠지만 흡혈 쓰셔도 되고, 아니면 내 흡혈 세트가 템이 안 좋아. 그럼 공 세트, 공격 세트라고 하죠. 공격 세트를 써서 좀 더 음료수를 극대화시킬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요즘 이제 또 치피나 치약을 좀 많이 올려서 세팅하는 그런 케이스도 있어요. 음료수 대신에 뭐 다른 걸 쓰기도 하고. 진짜 세트는 정말 무궁무진하게 쓰시면 됩니다. 그냥 딱 하나 기준점만 잡으시면 돼요. 내가 음료수 기준의 세팅에 해로나를 만들 건지, 아니면 음료수를 안 쓰는 세팅 기준에 해로나를 만들 건지. 음료수를 쓰게 된다면 당연히 1순위는 공격력이 될 것이고, 음료수를 안 쓰게 된다면 공격력의 우선순위는 좀 낮아지게 될 겁니다. 이 기준으로 딱 잡고 세팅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예외적으로 이제 속도를 좀 많이 올린 해로나도 존재를 하는데, 이제 그것도 자기 스타일에 맞게끔, 세팅에 맞게끔 이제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저도 이제 실행을 하다 보면은 이제 가끔 속도 해로나도 가끔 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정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뭔가 정답을 주세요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해로나는 그런 영웅이에요. 자기에 맞게, 자기 스타일에 맞게 세팅한 게 그게 곧 정답입니다. 그래서 너무 남의 거를 따라하기보다는 자기만의 세팅을 조금씩 만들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시 이제 공격력을 올리냐, 아니면 공격력을 안 올리냐, 혹은 속도를 올리냐, 아니면은 이제 생방을 신경을 쓰냐, 이제 이런 부분들 전체적으로 보면서 조금씩 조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PVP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정말 너무 달라지기 때문에 스스로 이제 세팅하기 너무 힘들다 했을 경우에는 이제 요거는 그냥 좀 참고할 만한 형식의 제가 세팅 알려드릴게요. 세트는 뭐 흡면이나 아니면 공면을 쓰시되 1순위는 이제 공격력, 물론 음료수 해로나 기준입니다. 1순위는 공격력, 그리고 2순위는 생방, 2순위는 생방 올려주시고, 그리고 나서 여유가 되면은 이제 치약이나 치피를 조금씩 조금씩 주시면 돼요. 물론 그게 힘드신 분들은 효적까지는 일단 챙겨주셔야 됩니다. 공격력, 생방, 효적. 요거는 일단 기본 베이스로 깔아주시고, 그 이후에 자기 장비에 따라서 뭐 치약을 더 챙기던 간에 아니면 치피를 챙기던 간에 이런 식으로 세팅을 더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고 계신 제 해로나 세팅이 약간 그런 세팅이에요. 원래 저도 치약을 따로 챙기진 않았었는데 이게 나중에 게임을 점점 하다 보니까 장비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장비가 나오다 보니까 치약도 나오는데 하면서 이제 치약도 챙기게 된 케이스입니다. 하지만 치약 같은 경우는 필수는 아니에요. 보통 음료수로 이제 딜을 하는 경우에는 치약이 없더라도 공격력으로 이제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건 유동적으로 세팅을 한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PVP 세팅은 한 요 정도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만약에 아, 난 그래도 진짜 세팅 어떻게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댓글이라든지 방송 오셔서 질문하시면 제가 어느 정도 장비들을 보고 좀 갈피를 좀 잡아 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알려드릴 세팅은 이제 초보자분들을 위한 해로나 세팅입니다. 참고로 이 세팅 같은 경우는 정말 초보자분들을 위한 세팅이니까 참고만 하시고 약간 PVE 콘텐츠에서 쓰는 해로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PVE에서는 음료수의 효과가 많이 떨어집니다. 음료수의 효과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음료수 세팅을 하질 않고요. PVE에서는 당연히 데이드림 조커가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조커 같은 아티를 껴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세팅도 흡혈을 끼진 않아요. 일명 속치나 아니면 이제 파멸, 치명, 공격 치명. 왜냐면 따로 이제 PVP에 쓰지는 않기 때문에 면역 세트를 낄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좀 딜적인 부분으로 세팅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속도 같은 부분이 좀 중요하게 다가올 수도 있는데요. 속도는 자기가 어디 컨텐츠에 쓰냐에 따라서 좀 더 올리거나 좀 더 낮게 하거나 그런 게 좀 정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내가 해로나를 만약 Y번에 세팅을 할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아티부터 해서 싹 말씀을 드릴게요. 아티는 데이드림 조커를 쓰시면 되고요. 세팅은 속치나 아니면 파멸 치명 이런 세트를 써주시면 됩니다. 근데 파멸도 없고 혹은 속도 세트도 없다. 그러면 뭐 리버스템 같은 걸 또 조합을 하셔가지고 세팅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우선순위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치약은 퓨리우스를 쓴다면 35% 정도만, 그리고 효과 적중은 65%, 속도는 165 이상. 요 기본 베이스를 깔아놓고 이제 치피를 더 많이 준다든지 그런 식으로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PVE에서 쓰는 해로나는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어요. 와이번의 기본 틀에 똑같이 맞춰주시면은 그만한 또 성능이 나오게 됩니다. 내가 가끔 이제 해로나를 너무 속도를 안 주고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PVP에서는 모를까 PVE에서는 속도를 꼭 주셔야 돼요. 이게 준 거랑 안 준 거랑 차이가 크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서 해로나를 세팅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PVP랑 PVE랑 다르다는 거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PVP 해로나를 PV랑 같이 쓰려고 하지 마세요. 워낙 세팅이 다르기 때문에 차라리 다른 영웅을 쓰는 게 훨씬 더 효율이 더 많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아무튼 PVE는 여기 정도만 말씀을 드리고, 그다음 아까 이제 PVP RT를 제가 좀 추천을 드릴 건데요. PVP RT 같은 경우에는 요즘 진짜로 음료수가 있음에도 음료수를 안 쓰는 케이스도 꽤 많아요. 워낙 쓸 수 있는 아티들도 많고 연구가 많이 되었기 때문에. 자, 사수 아티에서는 혈옥수는 이제 피를 채워주는 아티죠. 요즘 혈옥수를 좀 많이 쓰기도 하고요. 대신에 혈옥수를 쓰는 해로나들은 공격력을 안 올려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음료수를 안 쓰게 되면 공격력을 그렇게 많이 올릴 필요가 없어요. 차라리 그 공격력 올릴 거로 치약이랑 치피를 주셔서 딜을 더 올립니다. 그래서 혈옥수 해로나 같은 경우에는 치피 같은 걸 더 주시고 이제 흡혈량을 늘리는 형식으로 그렇게 쓰시거나, 특수 녹테스, 특수를 쓰는 경우도 봤습니다. 제가 특수를 쓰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로사하르게나 써가지고 이제 협공을 해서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아티는 그래도 쓸 수 있는 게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자기 스타일에 맞춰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공용 아티에서도 몇 가지 추천을 드릴게요. 공용 아티 같은 경우는 이제 용증, 용맹의 증거를 써서 좀 더 맷집을 올리는 그런 형식도 많이 쓰고요. 진격의 나팔 쓰는 케이스도 제가 봤고, 그다음에 이제 회피 때문에 결속의 상징을 쓰기도 하고, 이렇게 보면 상당히 쓸 아티가 많죠. 꼭 음료수만 아티가 아닙니다. 여러가지 아티들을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 일단 해로나 장비 세팅 가이드는 여기까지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게 있다면 언제든지 질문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